운전하시는 분들이라면 주정차 위반으로 과태료 부과 통지서를 한 번쯤은 받아보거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이 받은 걸 본 적이 있을 텐데요. 예전에는 승용차를 기준으로 일반 도로에서 위반 시 과태료가 4만원이고 어린이 보호구역일 경우엔 그 두 배인 8만원이었죠. 그러다가 어린이 보호구역 내 주정차들로 인한 어린이 사망사고가 심각해지면서 2021년 10월 21일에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 모든 주정차가 전면 금지되었고, 또 단속 강화를 위해 대부분의 초등학교 출입구 주변에 고정식 단속 카메라를 설치해 놓은 상태죠. 심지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위반 시 과태료가 승용차 기준 8만원에서 12만원으로 올랐으니 방심하고 잠시 잘못 주차했다가 과태료로 거금이 날아가는 건 순식간이겠죠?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 고정식 단속 카메라에 대해 알아보고 주정차 위반으로 인한 과태료 부과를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계실 텐데요. 주정차 위반 단속 주체는 경찰이 아니라 지자체입니다. 바로 해당 지역의 시청이나 구청에서 단속을 하고 과태료를 부과하죠. 경찰이 단속하는 신호위반이나 과속과는 다르게 주정차 단속 관련 민원은 관할 경찰서가 아닌 관할 구청으로 문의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단속 방식에 대해 살펴보면 예전엔 사람이 상황실 같은 장소에서 직접 카메라를 모니터링하면서 번호판을 확인해 단속했었던 수동 방식이었다면 요즘은 거의 대부분은 카메라가 지정된 구역을 자동으로 스캔해가며 단속하는 자동 방식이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결국 수동이건 자동이건 주정차 위반 차량을 단속할 때 공통적인 건 바로 유예시간이 있다는 건데요. 주정차 위반 차량을 발견하자마자 바로 과태료를 부과하는 것이 아니라 약 5분에서 10분 정도 시간이 지난 후에도 같은 자리에 계속해서 주정차를 하고 있는 것으로 카메라가 인식할 때 과태료를 부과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정차 금지 구역에 주정차를 했더라도 약 5분 안에 차를 이동한다면 단속을 피할 수 있는 것이죠. 놀랍게도 많은 지자체들이 이 유예 시간이 시작될 때 핸드폰 문자로 단속될 수 있다는 알림을 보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선 사전에 해당 지자체에 미리 서비스 신청을 해놓아야 하는데, 신청 방법은 해당 지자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관련 메뉴를 찾아 신청하거나 아니면 주정차 단속 알림 어플을 설치해서 해당 지자체를 선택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주로 다니는 지역에는 무조건 신청해놓고 봐야겠죠. 하지만 이 문자 알림 서비스가 만능은 아닙니다. 지자체에서는 고정식 단속 카메라뿐만 아니라 차량에 카메라를 설치해서 직접 현장 단속도 돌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현장 단속 시에는 문자 알림 없이 유예 시간만 지나면 바로 단속됩니다. 심지어 요즘에는 안전신문고 어플을 활용해서 시민 누구나 주정차 위반 차량을 직접 촬영해서 신고도 가능한데요. 이 신고 방식 또한 문자 알림 없이 단속된다고 하니 주정차 금지 구역에는 절대 주정차할 생각은 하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냥 가까운 주차장을 이용하는 것이 단속돼서 비싼 과태료 낼 걱정도 없고 교통사고 예방에도 기여하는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